안녕하세요. 저는 대만에서 왔는 <clears throat> 교환학생 주용룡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찬진입니다. 네.
저는 혼자 미국에서 <clears throat> 살고 싶은데 여러 나라 중에서 한국의 문화 관심 많이 있어서 선택했어요.
저는 그 중학교부터 케이팝 드라마를 많이 관심이 있어서 그 한국 문화가 좋아해서 그 교환학생 오셨어요. 네.
저는 서울 있어서 그 위치도 좋고 교통도 편리했어요.
저 원래 대만에서 그 방송학과이라서 그 선생님한테 그 성공회 대학교는 방송학과 유명해서 그 성공회 대학교 선택했어요.
우리는 교환학생이라서 한국 수업만 들어 있어요.
저도 한국어 수업밖에 없어서 그 수업 방식은 대만에 비슷해요. 네네.
사람들 다들 되게 독립적이고 생활 속도가 빠를 것 같아요. 대만 사람보다.
저는 가장 큰 차이점은 식당이에요. 그 대만 식당은 여러 가게가 많이 있어요. 근데 한국은 그냥 한 식당이 있어요. 네.
저는 아직 한국어 실력이 부족해서 가까운 친구는 많이 없어요. 그냥 기숙사 아니면 동아리의 친구. 앞으로 기회가 있으면 더 많이 사귀고 싶어요.
저도 현재는 바디만 잘 지내고 있어요. 그 다른 한국 사람은 별로 없어요. 그 우리 평소는 밥을 먹고 함께 같이 놀아요.
저한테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처리할 게 많이 있는데 그 한국어가 부족해서 더 어렵게 느꼈어요.
가장 어려운 부분은 언어이에요. 그 무슨 뜻인지 잘 몰라서 당장 해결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언어 장벽은 항상 있어요. 그래도 익숙해지면 괜찮고 제일 중요한 거 용기 있게 말해보는 거예요. 대부분은 이해해줘요.
저도 많이 있어요. 근데 저 항상은 번역기를 사용했어요. <laughs>
저는 그냥 수업 듣고 공부하고 그리고 저녁에 친구랑 같이 맛있게 밥을 먹어요.
평소에는 쇼핑하거나 커피숍 가거나 많이 있어요. 휴일에는 종종 콘서트를 보러 가요.
저는 국제적인 시야도 넓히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 그리고 한국어 실력도 늘리고 싶어요.
저도 한국의 생활 습관을 이해하고 네, 한국어 실력이 늘어져서 바라요.
네, 너무 추천해요. 원래 외국에서 살아보라는 좋은 기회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저도요. 많이 추천해요. 교환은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 다양한 국가의 생활 습관을 체험하는 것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카가와대학교 경제학부로 교환학생을 온 성공회대 21학번 경제학 신문방송학 전공 이민주입니다. 저는 중학교 때 갔던 일본 여행이 너무 좋아서 나중에 살아보고 싶다, 일본에서 살아보고 싶다 생각을 했었는데, 교환학생 아니면 워킹홀리데이로 일본을 가고 싶었는데 뭔가 학점도 채우면서 일본에서 살 수 있는 경험은 교환학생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교환학생으로 오게 됐습니다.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있는 곳이 시골이라 도쿄보다 월세가 엄청 저렴하다는 점입니다. 기숙사가 한 달에 8만 원밖에 안 해가지고 그 점이 저한테는 되게 메리트였고, 그리고 두 번째는 도쿄나 오사카는 여행으로도 갔었어서 뭔가 다른 지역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회대에서 경제학을 전공하고 있는데 일본 경제학과는 어떻게 수업을 하고 있을까 궁금하기도 했어서 이 학교로 결정했고요. 마지막은 이런 소도시에서 살아보는 경험이 인생에서 몇 번이나 있을까 싶어서 카가와 대학교로 오게 되었습니다. 경제학 과목 4개랑 일본어 과목 2개를 수강하고 있고요. 아시아 사회론이라는 수업에서는 한국 역사, 한국사에 대해서 일본어로 배우고 있는데 특히 요즘 대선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일본어로 배우고 있어서 되게 흥미롭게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 방식은 한국이랑 비슷한 편이고 다만 모든 수업이 90분이라는 점, 쉬는 시간 없이 90분이라는 점이 차이점이고 12시부터 1시까지는 모든 수업이 없고 점심시간이라는 점이 차이점입니다. 사실 한국에서도 근데 3시간 연강 수업도 들었고 1시간 15분짜리 수업도 들었었어서 1시간 15분짜리 수업이랑 크게 다른 것 같진 않은데 그 3시간짜리 연강에 비하면 확실히 이 90분 수업이 훨씬 편하다고 느낍니다. 카가와 대학교에서는 유학생들이랑 교류를 잘 할 수 있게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어서 일단 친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고요. 일단 그 예시로는 첫 번째가 유학생들과 교류할 수 있는 동아리가 있고, 두 번째는 유학생들이랑 교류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학교 측에서 1대1로 유학생들에게 매칭을 해주기도 하는데, 저랑 매칭된 친구는 한국을 엄청 좋아하는 일본인 친구여서 더 쉽게 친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초반에 시청 가서 전입신고 이런 여러 가지 신고 절차들이 있는데 그런 거 할 때도 많이 도와주고 있어서 쉽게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학식은 저렴하고 종류도 다양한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살고 있는 기숙사는 외국인 기숙사라 그 외국인들과 교류가 조금 잦은 편이고요. 근데 1인실이라 좋습니다. 그리고 성공회대보다 학교 규모가 크고 학생들도 많은 편이라 학생들을 자주 만나게 되는 편이고, 되게 좋다고 느낀 거는 한국만큼 뭔가 일본 학생들이 성적이나 과제에 엄청 최선을 다하진 않는 편이라 뭔가 수업을 들을 때도 마음 편하게 들을 수 있고 그런 점이 되게 장점이라고 느꼈어요. 가끔 한식이 먹고 싶거나 외로운 거 말고는 아직까지 힘든 적은 딱히 없는데, 네, 가끔 심심한 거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언어 장벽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지만 또 아직 극복하지 못했지만 그냥 아는 단어들, 쉬운 단어들 내에서 설명하려고 하는 편이고 조또 마떼 하고 그냥 팝하고 검색해서 보여주면은 애들이 잘 기다려주고 해서 괜찮습니다. 일어나서 씻고 준비하고 열차 타고 학교를 가고 점심시간에 밥 먹고 과제하고 그냥 한국이랑 똑같습니다. 그러고 글로벌 카페라는 유학생들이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카페가 있는데요. 거기서 친구들이랑 놀다 보면 하루가 거의 다 가서 저녁 시간이 돼서 저녁 시간에 같이 또 하교하고 이러다 보면 하루가 금방 가는 편입니다. 최근에는 알바를 하고 싶어서 알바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제일 얻고 싶은 건 무조건 일본어 실력 향상이고요. 뭔가 이번 기회를 좀 살려서 취업에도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추천하고요. 언어가 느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고, 이외에도 그냥 다른 나라에서 대학 생활을 해본다는 게 인생에서 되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또 혼자서 뭔가 낯선 곳에서 살아가는 이 경험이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경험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추천합니다. 안녕!